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이십일 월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여전히 지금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런데 아, 그래도 기운을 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그 아, 유대 왕국의 조에시 왕이 이제 죽은 걸로 어, 죽어서 끝나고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아마지아가 이제 승계했다 하는 내용까지 했죠. 그래서 오늘 이십오 장 나갈 차례예요. King Amaziah of Judah, 주대의 아마지아 왕. Amaziah became king at the age of twenty-five and he ruled in Jerusalem for twenty-nine years. 아마지아는 became king, 왕이 됐습니다. At the age of twenty-five, 스물다섯 살에. 그리고 and he ruled, 통치했습니다. In Jerusalem에서 in Jerusalem for twenty-nine years, 이십구 년간을. His mother was uh, 제호딘, uh, 제호딘 from Jerusalem. 그의 어머니는 그 제루살렘 출신 제호딘이었습니다. He did what was pleasing to the Lord, uh, but did it uh, reluctantly. 그는 did what, what을 했어요. 어, 뭐냐면 was pleasing to the Lord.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것을 했습니다. But 하지만 did it, 그것을 했어요. reluctantly. reluctantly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반, 그, 에, 반대말이잖아요. 그러니까 하긴 했어. 기쁜 일을. 기뻐하시는 하긴 했는데 reluctantly가 이제 그 제가 써놨는데 여기 마지못해서 했다. 마지못해서 그걸 했어. 그러니까 내키지 않았는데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단어를 전부 다 알 수는 없으니까 단어는 그냥 꿰 맞추면 돼요. 문장만 들어오면 돼. 그 단어는 자꾸 보게 되면, 자꾸 나오면 이제 그때 익숙해지는 거고요. 그때는 알아지고 전체 단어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어요. 문장만 들어오면 우리는 통역이 아니 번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s soon as he was firmly in power, uh, he executed the officials who had murdered his father. 그래서 as soon as, 그 하자마자죠. 그러니까 he was firm, 여기 이제 주어야. 그가 was firmly in power야. 그러니까 그 was in power야. 그러니까 권력에 확고하게 있는 거야. firmly는 부사니까 이렇게 쓴 거고. 그래서 그가 권력이 확고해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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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그는 executed, execute가 처형하는 거야. executed 처형했습니다. The officials, 그 신하들을 처형했어요. 신하가 누구냐 하는 거지. 그래서 who, Who가 이제 official을 설명하는 거예요. Who had murdered야. 죽인 사람이야. His father. 자기 아버지를 죽인 그 신하들을, 두 사람이 죽였잖아요. 그들을 죽였다는 거야. 자기 권력이 확고해지자. 왼수를 갚은 거죠. 아, 조절을 좀 할게요. 저도 이 단어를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자주 안 나오면 써놔. 써놔, 써놨죠? 그 또 잊어버려. 그 다시 나오면 또 이제, 그러니까 문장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이게 대충 무슨 내용이구나, 이렇게까지만 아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문장이 들어오는 게 중요해요. 음, He did not, however, execute their children, but followed what the Lord had commanded in the law of Moses. 여기까지, 여기 세미콜론 있어요. 그 그는 did not, 하지 않았어. However, 그러나, 우리는 이제 그러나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데 얘네들은 꼭 가운데 껴요. 그러니까 그러나 he did, 뭘 안 했냐면 이 execute를 안 했다는 거야. execute를 처형하지 않았다는 거야. 요게 동사야. 예, execute 하지 않았어. Their children, 그들의 자녀들을. 그러니까 두 명의 그 신하들, 죽인 사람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는 거야. But 어, 그래서 follow, 왜 그랬냐면 but 반면에 followed what을 따라서 했기 때문이야. Followed, 이게 but은 그 내용이 반전되는 거에서 썼기 때문에 but을 쓰는 거예요. 따라 했다는 거예요. What을. What이 뭐냐? The Lord had commanded. 주님께서 had commanded, 명령하셨던 거야. 과거 완료예요. 하신 거야. 어, 어, 어디에다? In the law, 율법에. Of Moses. 요, 모, 모세 율법에 명령하신, 음? 것을 따라서 죽이지 않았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그, 어, 그 명령이에요. 주님이 명령하신 거야. 그 율법책에. 그러니까 율법에 써 있는 거야. 요게. 요렇게 된 거. Parents are not to be put to death for crimes committed by their 어, 어, their children. 그 이제 지금 안 보이니까 보이는 데까지만 할게요. Parents are not to be put to death. 부모들은 are not to be put to death. 처형돼서는 안 됩니다요. 뭐로? For crimes committed. 그 죄로, for crimes, 죄로 처형돼서 안 된다. 근데 무슨 죄냐면 committed by야. 죄 지은 거야. 범한 거야. 누가? Their children. 자기들의 그 에, 자녀가 죄 지은 그 죄로 인해서 음? 처벌돼서는 안 된다. 요게 이제 그 율법책에 있는 거예요. 모세 율법책에. 조절을 좀 하고요.
어, 그리고 and children are not to be put to death for crimes committed by their parent. 그 people are to be put to death only for crimes they themselves have committed. 문장이 길어요. 긴데 여기 순서대로만 하면 절대로 그 틀릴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음, 아, 자, 자녀들의 죄로 죽, 죽임을 당해서는 안 되고 또 children 요게 주어야. 자녀들은 요게 동사야. are가 not to be put to death. <coughs> 처형돼서는 안 되는 거야. 죽어서는 안 되는 거야. 처형돼서는 안 된다. For crimes 죄로 죄 때문에. 이 crime이 뭐냐? Committed by 죄 지은 거야. 범한 거야. By their parent 자기들의 부모가 응? 범한 죄로 죽여서는 안 된다. People 사람들은 are to be put to death 죽어야 한다. Only for crime 죄만으로. 무슨 죄야? They themselves 그들 자신이 have committed 범한 자기 자신들이 범한 죄만으로 죽어야 한다. 그러니까 연좌가 그러니까 남의 죄로 자식이나 부모의 죄로 죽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Moses 율법책에 있다는 거예요. 그대로 해서 요거는 그 아마지아가 따라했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지아가 그 기꺼이 내켜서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요거는 지켰어요. <laughs> 그러니까 유대 왕국을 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지켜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국은 그 북쪽 북쪽이죠. 그러니까 북쪽이야. 이스라엘 왕국은 그 걔네들은 그 이스라엘이 쪼개지면서부터 그 이 하나님이 왕을 세워줬는데 그 친구가 그 왕이 그때부터 그냥 그 이교도를 그러니까 잡신을 믿었어요. 그래서 계속 그게 이어져 갔어. 이스라엘은. 근데 유대 왕국은 중간중간에 그 이교도 잡신들을 잡신을 믿지만은 그래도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해요. 그래서 더 오래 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지금 유대 왕국을 끈을 붙들고 계시더라고요. War against Edom. 에돔에 대항한 전쟁. King Amaziah organized all the men of the tribes of Judah and Benjamin into army units according to the clans they belong to and placed officers in command of unit of the thousand and unit of a hundred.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King Amaziah, 에마지아 왕은 organized, 조직했어요. All the men of tribes. 예, 그러니까 모든 사람, 모든 남자들이지. 모든 남자들을 어디에? Of tribes of Judah. 주대와 벤자민의 지파 사람들을, 남자들을 조직했다 이거야. 뭘로? Into army unit. 그 부대, 부대 단위로 조직을 했다. 근데 콤마 설명이 어떻게 했는지. 부대 조직을 이제 했는데 부대 이게 유닛은 이제 부대 단위를 얘기해요. 네, 조그만 이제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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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결된 거지. 그래서 이제 근데 according to the clan, 씨족에 따라서야. They belong to, 그들이 속한 씨족에 따라. 그러니까 씨족끼리 부대를 만든 거야. 속 이제 단위 단위 부대를 예, 자기 그 속한 그들이 속한 씨족들에 따라서 부대를 만들었고 and 그런 다음에 placed 그 officers, placed officer 그러니까 장교들을 배치했어. In command of unit, 그 부대를 통솔하게. In command of unit이야. 그러니까 그 부대들을 통솔하게 장교들을 임명한 거야. 이제 부대 단위별로. 근데 of a thousand, 그러니까 unit of a thousand, 천명 천명 부대지. 그러니까 unit of a thousand 천명 부대, 그리고 and unit of hundred 백명 부대, 이렇게 예, 그 음, 장교 부대에다가 장교들을 배치했다. Uh, this included all men twenty years of 음, 보이네. Of uh, age or older, three hundred thousand in all. 그래서 this 이건 이제 이 부대를 얘기해요. 이 부대는 included all men 어, 포함했어. 그러니까 어, 포함시켰다 이거야. 포함시켰다. 이건 포함시켰다. All men 모든 남자 twenty years of age 스무 살 or older니까 스무 살 이상 스무 살 이상의 모든 남자들을 포함시켰어요. 근데 전부에서 삼십만 명이었어. three, 아, three hundred thousand in all. 전부에서 삼십만 명을 그 임, 저, 포함시켰다. 근데 they were picked troop, 아, ready for battle, <coughs> skilled in using spears and shields. 여기까지. 그래서 they, 그들은 이 they는 이 지금 그 삼십만 명을 얘기해요. 어, 삼십 세, 아, 아, 이십 세 이상. 그들은 were picked troop이야. 뽑힌 거야. Picked. Were pick이야. 이게 수동태잖아요. 뽑힌 거야. Troop 부대로 뽑혔어. 근데 콤마야. 그러니까 또 이제 어떤 상태인지 설명하는 거야. Ready for battle. 전쟁하기에 준비가 된 거야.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정예 부대라는 게. 그리고 skilled야. In using spears and shields.
창과 방패를 쓰는데 능숙한 능숙한 전쟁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이다. 이 삼십만 명이. 그러니까 정예부대, 정예 군인이 삼십만 명이라 이런 얘기죠. 어. 아, 아, 이제, 이제 조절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지금 감기가 한참 엄청 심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또 병원 갈, 갔, 갔다가 너무 대기가 많, 많아서 일요일이라서 그, 어, 어제도 못 가고, 어제 일요일 날도 못 가고, 오늘 날 밝으면 상태를 보고 어? 가야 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가봐야 뾰족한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자, 그래서 기침을 좀 해드려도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In addition, 여기 할 차례죠. In addition, he hired uh, one hundred thousand soldiers from Israel at a cost of about four tons of silver. 여기까지. In addition, 별도로. 이제 이 삼십만 명을 이제 자기네 그 유대 왕국에서 뽑은 거예요. 그게 이제 부족하니까 in addition, 별도로 he hired, 그는 고용했습니다. 아, 어, one hundred thousand이니까 십만 명 soldiers, 십만 명 병사를 고용했어. From Israel, 이스라엘 왕국에서 at a cost, 근데 at a cost of about four tons of silver. At a cost, 비용이 얼마냐면 약 아, 사 톤, 은화 사 톤의 그 비용을 비용에 에, 그 고용을 했다. 십만 명을. But, but a prophet went to the king and said to him. 하지만 그런데 이제 a prophet, 한 선지자가 went to, 갔습니다. 요게 동사야. Went to the king. 왕, 그 왕에게 갔어. 아마지한테 간 거예요. 아마지에 가서 and said to him, 그에게 말했습니다. 요렇게 말하는 거예요. 음, 감. 아, 이거 잘못됐네. 안, 아, 잘 안 보였네. 음. 네, 이게 지, 지멋대로 움직였네요, 또. 음, in addition부터 다시 해야 되겠어요. 제가 정신이 왔다 갔다 해요. In addition, 별도로 he hired, 그는 고용했습니다. 아, one hundred thousand soldier, 이 십만 명 병사를 from Israel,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왕국에서 at a cost, 그 비용으로 of about four tons of silver, 은화 아, 사, 은화 사 톤, 은화 사 톤의 비용으로 그 고용을 했습니다. But 그런데 a prophet, 한 선지자가 went to the king, 왕에 가서 and said to him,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직 네.
아, don't take. 예, don't take these Israelite soldiers with you. Don't take these Israelite. 이 이스라엘인들을 don't take, 데려가지 마라. 이 don't 이스라엘 병, 아, don't take Israel soldier. 이스라엘 soldier들을 <clears throat> with you. 데리고 가는 거야. 네가 with you면 이 지금 이 <coughs> 아마지아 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With you 하면 이, 이 저기 아마지아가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군사 병사들을 데리고 가지 마시오. The Lord, 주님께서 The Lord is not with these people from the northern kingdom. 주님께서는 is not with, 계시지 않아. With these people, 이 백, 이 사람들. 이 사람들 누구야? From the northern kingdom. 북쪽 왕국에서 온 이 사람들하고는 같이 계시지 않는다. 함께 하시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 여기서 선을 그으시는 그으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유대 왕국은 하나님의 백 하나님을 그래도 믿어요. 그러니까는 같이 계시는 거고 이스라엘 왕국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잡신을 믿어. 지금. 그러니까 같이 계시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you may you may think that they will make you stronger in battle, but it's God who has the power to give victory or defeat, and He will let your enemies defeat you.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그 선지자가 말을 한 거예요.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과는 이제 그 북쪽 왕국의 사람들하고는 에게는 같이 계시지 않는다. 그런데 너는, 그러니까 당신은, 이 이제 아마지아를 얘기해요. 당신께서 당신은 may think that that 이하라고 생각할 수 있어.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들이, 요건 이제 Northern Kingdom 사람들이야. 그들이 will make you, 당신을 만들어, stronger, 더 강하게 만들어, in battle, 전투에서 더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한다 이거야. But 하지만 it's God, it is God, 그거는 하나님이시다 이거예요. 하나님 who, 근데 하나님이 뭐야? Who, 어떤 분이야? Who has the power. 힘을 갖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야. 무슨 힘이냐면 to give victory, 승리를 주시기도 하고 or defeat, 패배를 주시기도 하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야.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러니 and 그래서 He will let your enemies be defeated you. 그래서 그분께서 will let your enemies, 너의 당신의 그 적들로 하여금 defeat you, 당신을 패배시킬 거다. 응? 이, 이 북쪽 사람들하고 같이 간다면 같이 간다면 그 적들이 당신을 무찌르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뭐예요? 데려가지 말라는 거지. 아, 아, 조절을 좀 했, 해야 되겠어요.
아, 침이 자꾸 마르네요. Amaziah asked the prophet, but 아, 그 Amaziah asked the prophet. 아마지아가 asked 물었습니다. The prophet 사, 그 예, 선지자 그 선지자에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선지 여기는 the야. 아까 그 이제 어느 a였고 그 선지자니까 그 선지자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물어요. But what about all that silver I've I have already paid for them? 이렇게 물어요. 그럼 그러면 but이야. 그러면 what about all that silver? 그 모든 어떻게 되는 거냐? What about 어떻게 되냐? All that silver. 그, 그 모든 그 은은. 근데 그 은이 뭐야? I've, I have already paid. 내가 이미 have 완료야. 현재 완료. 이미 내가 지불한 거야. For them. 그들에게 지불한 그 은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 사톤을 지불했잖아요. 그건 어떻게 되느냐? <laughs> 이걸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다 일일이 가르쳐 주는데도 그 재물을 응? 물어요. 그죠? 이게 인간이야. 보면. The prophet replied. 그래서 그 선지자가 대답했습니다. The Lord can give you back more than that. 주님, the, the Lord, 주님께서 can give you, 주실 겁니다. 주실 수 있어요. 당신께. Back, 도로 주신다. Give you back에 도로 돌려주셔. More than that. 그것 대신, 이건 지불한 거죠. That은 앞에 거. 그것, 지불한 그것보다 더 많은 걸 돌려주실 겁니다. 돌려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런 거 연연하지 말라 이거죠. 하나님이 같이 계셔서 승리를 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지. 그, 그, 그런 거 금전 따지지 말라 이거죠. 응? 이게 사람은 그 왕이 돼서도 그 금전에 이렇게 어두워요. 그렇게 이제 대답을 했어요. So, so Amaziah sent the hired troop away and told them to go home. 그래서, so, 그래서 아마지아는 sent the hired troop. Hired troop의 그 고용, 고용한 그 군대를 sent away 보냈습니다. 보내, 보내고 told them 그들에게 보내면서 말하는 거야. 그들에게 to go home 집으로 돌아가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At this 이걸로 해서 at this 여기에서 또는 이걸로 해서 they went home 그들은 집으로 갔습니다. Bitterly angry with the people of Judah. Bitterly angry 그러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갔는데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Bitterly angry야. 응? 응? 심하게 화내면서 갔다는 거지. With the people of Judah. 주대 백성에게 심하게 화내면서 욕하면서 심하게 욕지거리 해가면서 어, 돌아갔다.
근데 돈을 다 받았는데, 돈은 받았잖아요. 그럼 더 좋아했어야 되는데 목숨도 살았고 <laughs> 근데 욕지거를 하고 갔네요. 음, 저 같으면 아유 잘 됐네 하고 그냥 <laughs> 돌아갔을 텐데, 아, 이, 아, 병사들은 그러면 돈을 못 받는 걸 수도 있네요. 그렇죠? 그 나라에 준 거야. 그러니까 이건 그 또 그 이스라엘 왕국이 그 잡신을 믿잖아. 그러니까 이 왕이 또 제대로 된 왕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 이 지금 그, 이 병사들이, 십만 명의 병사들이 욕지거리를 갔어. 화가, 화를 이 유대 백성에게. 그거 보면 이 사람들은 그, 그 은화를 못 받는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받으면 욕할 일이 없잖아요. <laughs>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Amaziah summoned up his courage and led his army to Salt Valley. 그래서 아마지아 왕은 summoned up. 이 summon이 소집하는 거예요. 소환하는 거야. Summoned up. 그러니까 up이라고 하면 꽉 찬 거예요. 그러니까 소환했어, 아주 꽉. His courage. 자기 용기를 용기를 소환해. 그러니까 용기를 왕창 냈다는 얘기죠, 자기가. 아마지아가 용기를 왕창 내서 led 이끌었습니다. His army. 자기 부대를 군대를 to Salt Valley. Salt Valley로 이끌고 갔습니다. There, there they fought and killed ten thousand Edomite soldiers and captured another ten thousand. There 거기에서 they 그들은, 이거 아마지아의 그 군대를 얘기해요. 그들은 fought 싸웠습니다. 싸워서 어, and killed 죽였습니다. ten thousand Edomite soldier. 에돔 병사들 ten thousand니까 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서는 captured 어, 포획했어요. Another ten thousand. 어, 다른 그 천 아니지, 만 명, 만 명은 죽이고 만 명은 포획했어요. 그래서 they took the prisoners to the top of the cliff uh, at the city of Sela and threw them off so that they were killed on the rocks below. They 그들은 그래서 이제 이, 이 유대의 그 군대죠. 군대 군대 군인들이 took the prisoner, 즉 포로들을 데려갔어. To the top of cliff, 절벽 꼭대기로. 어디에? At the city of Sela, 셸라 도성에 있는 그 절벽 꼭대기로 데려가서 and threw them off, 그들을 던져버렸네. So that 그렇게 해서 they 그들은 그들은 were killed 죽임을 당했습니다. 요 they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them이에요. 이 them. 이, 요 them이 they야. 그래서 이 그 Edomite들이에요. 그 에돔인들이 they야. They were killed. 죽게 됐습니다. 죽임을 당해서 on the rocks below.
아래에 그 바위 위에, 바위에 떨어진 거지. On the rock이에요. 그러니까 바위에 떨어진 거야. 아래쪽에. 이렇게 해서 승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마지아를 이쁘게 보셨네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국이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이 기쁨과 기쁨이 금방 오고 또 어, 슬픔이 또 금방 오고 그러죠. 하나님께서 즉시 즉시 그 역사를 하시니까 재미가 있어요. 근데 이게 죽고 사는 거에 재미가 느끼면 안 되는데 이 전쟁밖에 전, 계속 전쟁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네요. 아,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저도 또 이게 좀 나아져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내일 뵙겠습니다. 건강이 허락되면 내일 또 나가겠습니다.